영원한 제사, 회개하지 말라. 지금도 회개하지 않아도 된다. 죄를 수용하라는 거짓 교리들이 퍼지고 있다. 이것도 댓글의 질문에 대해 쓰게 되었다. 교리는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제사를 드렸으니 회개가 필요하지 않다는 주장이다. 성경적 근거는 히브리서 십 장에 있는데 오해의 소지가 있게 기록되었다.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구약에서 제사는 예배와 속죄를 위해 드려졌다. 최초의 제사는 아벨과 가인의 제사였다. 아벨은 숫양이 아니라 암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제물을 드렸다. 피 없는 제물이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 것은 아벨의 경건한 삶과 마음을 받으신 것이다. 예수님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와 같은 의미다. 율법 시대에는 제물에 대한 기준이 좀 더 표준화되었다. 제사의 종류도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로 세분화되었다. 히브리서 십 장에서 언급하는 것은 동물 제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제물로 대체된 것을 의미한다. 학자들은 이것을 대체 속죄라고 부른다. 제사란 희생 제물을 의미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를 흘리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지금도 수많은 동물을 잡아 피를 흘려야 한다. 영원한 제사란 더 이상 제사를 드릴 때 동물을 제물로 드리지 말라는 의미다. 회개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닌데 아주 잘못 오해하고 있다. 흠이 없고 죄가 없으신 분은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지 우리가 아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고 죄를 지으며 살아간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백성을 위한 속죄제를 드리고 또 자신을 위해서도 드려야 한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어서 제사가 영원한 효력이 있으니 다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 사람은 자신을 위해 속죄를 해야 한다. 그럼에도 죄를 회개하지 않고 해결하지 않은 채로 쌓아두면 어떻게 될까? 제시카 윤 목사는 영의 세계에서 자신의 죄가 쓰레기산처럼 쌓여있는 것을 보고 아연실색했다. 그동안 회개를 한다고 했는데도 해결하지 못한 죄와 용서받지 못한 죄가 산처럼 쌓여 있었다. 다른 사람들의 죄는 태산처럼 더 컸으니 그래도 작은 편이라고 했다. 우리가 어떻게 해결하지 못하는 과거의 죄들은 사랑하는 마음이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다.
우리의 마음과 행위의 일거수일투족은 빠짐없이 천사에 의해 기록된다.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사람마다 담당 천사가 있어서 매일 보고된다는 의미다. 이 선행과 악행의 증거들은 백보좌 심판에서 법정 증거로 제출될 것이다. 영적 세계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대충 만만한 세계가 아니며 아주 철저하고 세밀하다. 회개하지 못하게 하는 교리는 위험한 신앙이다. 더구나 댓글로 알려준 글을 읽다 보니 다시 제사를 드리지 마라를 회개하지 말라로 오해하고 이것은 용서받지 못하는 성령 훼방죄다 라고 과장하고 이들은 휴거 때 남겨질 자라며 정죄하였다. 말씀에 대한 사람의 유권 해석은 이래서 위험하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죄에 대한 개념을 처음으로 언급하신 것은 가인에게 하셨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담의 범죄는 사망과 죄를 유입시켰다. 사람은 선악을 알게 되고 죄의 유혹과 욕망으로 범죄하게 되었다. 이 상태를 요셉은 은 이십에 팔려 보디발의 종이 된 것에 비유된다. 사람은 죄의 종으로 팔린 것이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람에게 영원한 저주가 선고된 상태는 아니다. 만약 그렇다면 구약시대에 구원을 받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야 한다. 하나님께 가인에게 주신 말씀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다. 죄에 대한 유혹이 있지만 죄를 다스려야 한다는 말씀이다. 아벨과 에녹과 노아는 그 시대에 죄를 다스린 자들로 인정받았다. 그러나 사람의 죄성은 자기 의로 구원받기에는 너무 어렵다는 데 있다. 노아의 시대에 이르러서 수십억 명의 인류가 있었지만 여덟 명만 구원받을 수 있었다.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기준을 알려주시고 동물 제사를 통해 속죄하도록 율법을 주셨다. 물론 율법은 완전한 제사가 오기 전에 일시적으로 주신 것이다. 율법 시대에는 노아 시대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다. 율법 시대에 구원받은 사람들의 명단은 구약 성경에서 수천 명 이상 확인할 수 있다. 그러나 여전히 인류가 전체가 구원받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상태다. 마침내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을 속량하기 위해 오셨다. 속량이란 죄의 종이 된 사람들을 피로 사서 종의 상태에서 해방된 상태를 의미한다. 복음의 효력은 엄청났다. 지난 이천 년간 구원받은 사람과 살아있는 사람들의 숫자가 수십억 명을 초과할 것이다.
복음에 대한 오해 중 하나는 믿음 외에 사람이 할 일이란 아무것도 없다는 일종의 값싼 복음이다. 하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천국의 법칙에 대한 것이다. 천국의 법칙은 사람의 역할에 대한 교훈이다. 만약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이 완성되고 천국이 포화되었다면 신자들은 죄를 짓지 않은 상태가 되었을 것이고 신자들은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 것이다. 사도 요한의 서신에 의하면 죄를 짓고도 죄가 없다고 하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일이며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라 했다. 또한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실 이유도 없었을 것이다. 보혜사 성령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 진리의 영으로 오셔서 그리스도와 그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진리로 인도하신다. 그리스도를 증언하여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도록 하신다. 이 세상의 임금이 다스리는 세상을 이기고 세상에 속하지 않도록 하신다. 세상은 죄를 짓도록 허용된 세계이며 세상은 여전히 존재하고 기능을 수행하기에 사람은 죄를 지으며 살아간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이유 중 하나는 죄성과 불순종을 이겨내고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공급하시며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다. 성령의 생수가 심령에 흐르는 신자는 그 생수를 통하여 생명이 살아난다. 성령을 통하여 지식의 말씀을 깨닫는 은사를 주신다. 성령을 통하여 지혜의 말씀을 깨닫는 은사를 주신다. 지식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다. 지혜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에 대한 지혜를 의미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속죄는 동물 제사가 중단되었다는 의미다. 동물로 제사를 드리지 말라는 의미다. 회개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은 사람의 유권 해석이다. 만약 그리스도를 믿고 난 후에 죄를 짓지 않는 상태라면 회개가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죄를 짓고도 어린 양의 피로 씻기보다 그냥 과거, 현재, 미래의 죄가 모두 해결되었다는 것만 믿으세요 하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일이다. 대통령 특사로 풀려난 사람이 다시 범죄하면 특사의 효력이 지속되지 않는다. 오히려 재범하면 가중처벌을 받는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여러 번 강조했지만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것은 현재형이며 어린 양의 피로 씻어내는 회개를 의미한다. 이것이 없이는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지 못한다. 회개는 신약 성경에 쉰일곱 번이나 기록된 중요한 개념이다. 만약 회개가 필요 없다면 이 구절들을 모두 삭제시켜야 한다. 주기도문을 말할 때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옵시고 기도한다. 베드로는 삼 년이나 주님께 배웠지만 부인한 죄 때문에 통곡하며 회개하였고 주님으로부터 직접 용서받는 과정을 거쳤다. 지금 간음죄를 짓는 신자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계속 죄를 지으면서도 오늘도 주님이 용서해 주셨습니다. 믿기만 하면 될까? 그것은 믿음의 위선이자 연막이다. 주님은 범죄케 하거든 눈을 빼어버리고 손을 찍어버리라 하실 정도로 철저한 회개를 강조하셨다. 특정한 한 구절을 가지고 편향되게 교류하는 것은 위험하다. 너희도 만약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회개의 기회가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더구나 회개할 때마다 동물을 잡아 피를 흘리지 않아도 된다. 다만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씻어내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 속죄가 된다. 오히려 회개하지 못하는 상태는 저주다. 히브리서 육 장에 회개하지 못하는 상태가 기록되었다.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그리스도의 영원한 제사가 신자들의 회개와 무관하다는 것은 다시 강조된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다시 새롭게 되는 회개는 하나님의 은총이다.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이다. 그러므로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아도 된다는 주장은 위험한 생각이다. 회개할 수 있다는 것과 속죄할 수 있다는 것은 연약한 신자들에게 유일한 소망이다. 빛나고 깨끗한 신부의 예복을 준비하려면 예수의 피로 씻어내는 회개가 필요합니다. 아멘.